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 제27강 중개보수 실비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중개보수에서 보수 계산을 보겠습니다. 자, 일방에 대한 보수는 거래금액 곱하기 보수율 곱하면 되죠. 계약기간 필요 없습니다. 권리금과 보증금은 보수 계산에 포함되지 않죠. 그 다음 주상복합 있잖아요. 건축물 중 주택과 상가가 복합되어 있어요. 그럼 이건 주택면적을 기준으로 주택면적이 2분의 1 이상이면 전부를 주택보수요율을 적용하고 2분의 1 미만이면 주택이 적네요. 이때는 전부를 주택 외 보수요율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이걸 상주미워 외우세요. 상주미워워. 상가집 가서 10만원 냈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요. 그럼 상주미워 하세요. 초과 아니죠? 이하 아니다. 상주미워 하시면 되겠고, 장기법 상주 시리즈가 있죠. 상주증오 기억납니까? 상임법, 주임법, 증액 청구는 다 5%, 20분의 1 초과할 수 없죠. 감액은 5% 초과할 수 있지만 증액은 5% 초과할 수 없습니다. 민법에서 상주 중과실 있어요. 109조 착오에서 중과실 여부는 누가 입증하죠? 표의자가 아니라 상대방이 입증하고, 상대방은 법률행 효력을 부인하려는 자가 아니고 효력을 주장하려는 자. 다시 상주미워하고 상주증오, 상주중과실이 있습니다. 상주 시리즈 꼭 기억하세요. 이제 보수요율은 주택과 주택 이외로 나눴죠. 먼저 주택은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시도 조례를 정합니다. 근데 중개사물 소재지와 중개사무소가 다를 때, 만약에 중개대상물은 대전광역시고 사무소는 서울에 있어요. 그럼 계약서 어디에 있어서죠? 사무소죠. 그러니까 사무소 소재지 시도 조례를 따릅니다. 사무소에 중개보수요율표 걸려있죠. 그래서 사무소 시도 조례를 따릅니다. 계약서 어디 있었는가 생각하세요. 안 헷갈립니다. 다음 주택 이외가 있는데 주택 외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합니다. 국토교통부령은 1호와 2호가 있어요. 1호는 저 오피스텔인데 다음 항목을 갖춘 특수한 오피스텔은 매매 교환은 1000분의 5, 임대차 등은 1000분의 4 범위에서 결정합니다. 가나를 갖춰야 되죠. 가목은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고 상하수도 시설이 갖추어진 전용 일식부엌, 전용 수세화장실, 목욕시설을 갖춘 이런 특수한 오피스텔은 매매 교환은 1000분의 5, 임대차 등은 1000분의 3이다. 2호가 1호 이외니까 오피스텔에서 이 가나목을 갖추지 못한 오피스텔 다 2호입니다. 그리고 주택이 아닌 거 상가도 이쪽이죠. 토지 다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건 계약 유형을 나누지 않고 그냥 무조건 거래 금액의 1000분의 9입니다. 임대차 매매 다 똑같아요. 다 1000분의 9 내에서 의뢰인과 개공이 협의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특수한 오피스텔은 1호입니다. 1호 못 갖춘 오피스텔 2호, 토지도 2호, 상가도 2호가 되고 여긴 그냥 모든 계약이 다 1000분의 9 이내에 똑같다 기억하세요. 다음 거래 유형 따라 보겠습니다. 매매는 매매가액, 매매금액 곱하기 아까 요율하면 되죠. 교환은 거래 금액이 큰 쪽 부동산 가액을 기준으로 양쪽 다 받습니다. 전세는 전세금 곱하기 요율이고 임대가 계산 문제 많이 나오죠. 임대는 월세 곱하기 100에서 보증금에 합산합니다. 자, 그런데 이 100을 곱해서 합산했죠. 근데 산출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이네요. 그럼 100을 70으로 바꿔요. 그래서 보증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70을 합니다. 그러니까 5천 이하입니까? 미만입니까? 미만이죠. 그러니까 5, 5, 5 미치겠다. 요새 5 미치겠다. 5천 미만일 때 70, 5 미치겠다. 그럼 100을 넣어서 계산했더니 딱 5천이면 70으로 안 바꾸죠? 5천 미만일 때 70으로 바꿔 다시 계산합니다. 그래서 5 미치겠다 이보세요. 여기다 요율 곱하면 되는 거죠. 분양계약은 지금까지 건설회사의 납입한 금액, 중도금과 프리미엄을 합산하죠. 총 분양가가 아닙니다. 다음 3동일인데 동일, 동일, 동일 세 번 나와요. 첫째, 동일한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둘째, 동일 당사자 간에, 셋째, 매매 포함한 둘 이상 거래가 동일 기회에 이루어지면, 만약 임대차를 했다면 임대차는 서비스고 매매계약에 관한 거래 금액만 적용해서 받습니다. 임대차는 안 받습니다. 3동일 기억하세요. 자, 이제 실비로 갑니다. 실비는 계약성사 무관하게 받고 권리관계 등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는 이전 의뢰인, 계약금 등 반환 채무 이행 보장은 취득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A씨의 중개사무소 등 개공이 A씨에 소재하는 주택에 대해서 아래와 같이 매매와 임대차를 동시에 중개하였다. 법령상 개공이 갑 일방이죠. 일방인가 쌍방인가 보셔야 돼요. 갑으로 받을 중개보수 최고한도입니다. 계약 당사자가 갑이 매도인이면서 임차인이고 을이 매수인이면서 임대인이네요. 이게 3동일이죠. 첫째, 여기 동일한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다음 매매와 동일한 기회에 임대차였죠. 다음 동일 당사자네요. 그럼 임대차는 서비스고 매매 금액만 계산한다 했죠. 그 매매 대금이 2억 5천입니다. 임대차 이거 필요 없어요. 조례를 보니까 매매가 2억에서 9억 이상은 9억 미만은 0.4%네요. 그러면 2억 5천 곱하기 0.4 하면 끝나죠? 그러면 100이죠, 100. 그래서 바로 1번 100만원 나옵니다. 임대차 필요 없어요. 매매계약만 계산하는 3동일 사건입니다.
네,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는 총 58페이지 분량으로 중개사법과 부동산거래 신고법, 중개실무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정리해서 95점 이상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건 PDF 파일로 여러분 이메일로 전송해 드립니다. 구입하실 분은 다음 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